공수처 출범, 김진욱 처장 취임사. 절제하며 권한 행사하고 국민 눈높이에 맞게 수사, 기소할 것이며 수사와 기소라는 중요한 결정을 하기에 앞서서 이러한 결정이 주권자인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결정인지 헌법과 법, 그리고 양심에 따른 결정인지 항상 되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권자인 국민 앞에서 결코 오만한 권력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진리는 반드시 따르는 자가 있고 정의와 공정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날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진정성과 저력을 믿는 저는 그런 좋은 날, 우리 역사의 봄날이 오리라 확신합니다. 공수처 수사 대상 전현직 대통령, 국회의원, 대통령 비서실, 국가안보실, 대통령 경호처, 국가정보원 소속의 삼 급 이상 공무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정무직 공무원, 장차관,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도지사, 특별자치도지사 및 교육감, 검찰총장, 판사 및 검사, 경무관 이상 경찰 공무원, 장성급 장교, 금융감독원 원장, 부원장, 감사, 감사원, 국세청, 공정거래위원회, 금융위원회 소속의 삼 급 이상의 공무원 및 이들의 직계 존비속 등. 대통령의 경우 배우자와 사촌 이내 친족 포함. 윤석열, 윤석열이 완벽한 공수처 일 호 수사 기소 대상자다. 그림시위대.